함께 하신 모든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유관순 열사는 1919년 3.1운동, 우리의 독립운동을 이끌었던 우리의 지도자이십니다. 1919년이면 우리 할아버지, 할아버지 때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에게는 할아버지, 할아버지 시절일 것이고 저에게는 할아버지 세대입니다. 참으로 고통스러운 시간이었습니다. 나라를 빼앗겼기 때문입니다. 1919년 3월 1일 그 하루 동안 우리 할아버지의 할아버지들은 손에 여러분들이 쥐고 있는 그 태극기를 들고 조선의 독립선언을 했습니다. 저는 학창시절에 3.1 독립선언 정신을 읽으면서 좀 불만이었더랬습니다. 우리를 그렇게 해코지한 일본 사람들한테 모든 걸 동원해서 그 사람과 싸우겠다고 이렇게 선언을 하지 않고 단순하게 동양의 평화를 외치는 것이 저는 처음에는 좀 싫었습니다. 그러나 지나보면 그 평화를 향하는 우리 조상들의 슬기로운 지혜가 얼마나 인류 역사를 구원하는 지혜인가에 대해서 저는 또 깨닫고 깨닫고 합니다. 우리 3.1운동을 이끌었던 우리의 지도자분들은 침략자 일본과의 불타는 적개심으로 싸움을 선동하기보다는 일본까지 포괄하는 아시아의 평화, 인류의 평화로운 질서를 위해서 우리 조선이 나서자고 이야기했습니다. 우리의 지난 20세기 역사를 보면 여러분들이 교과서에서 보는 1차, 2차 세계대전이 있었습니다. 무수히 많은 나라들이 총과 대포로 사람을 죽여야만 했던 역사였습니다. 그 역사는 시장과 시장을 서로 독점하기 위한 국가 간의 대항전이었습니다. 그 1차, 2차 세계대전이 식민지 전쟁으로 치닫고 모든 인류들에게 주었던 교훈은 다시는 전쟁을 되풀이하면 안 되겠다는 다짐이었습니다. 그 다짐이 1945년 이후 국제평화기구로서 유엔기구를 만들고 국제적인 자유로운 무역 질서를 위해서 IMF와 가트 체제를 출범시켰습니다. 그 IMF와 가트 체제도 70년대 오일 쇼크와 전 세계적인 경제의 흐름 속에서 자기 기능을 상실한 채 DDA와 WTO 체제로 90년대 넘어갔습니다만 오늘날 전 세계 질서는 또다시 FTA라는 국제적 질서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이 모든 질서들은 과거 100년 전에는 힘 있는 나라가 힘없는 나라를 식민지로 먹고 빼앗던 그 폭력의 시대였습니다. 이 폭력의 시대를 뒤로 하고 사람이 서로 싸움과 전쟁이 아닌 평화로운 세계적 질서를 만들자는 것이 오늘날 세계의 흐름이고, 이 흐름은 저는 감히 선언하건대 100년 전 우리 3.1운동을 이끌었던 우리 할아버지의 할아버지들이 이끌었던 그 운동의 정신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전 세계는 좀 더 많은 평화를 요구합니다. 한 국가 내에서든 국가 간에 있어서든 평화로운 질서가 필요합니다. 저는 그런 점에서 21세기 이 평화의 시대를 이끄는 지도자는 저는 여성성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칠로 한번 세게 쳐주십시오. 파우스트의 마지막 구절이 그렇게 끝나죠. 저 영원한 여성성이 우리 인류를 구원하리로다. 이렇게 끝납니다. 그렇습니다. 남자들이 가지고 있는 그 물리력은 지난 산업화 시대까지 인류를 이끌고 왔던 지도력이었습니다. 그러나 정보통신 시대와 문화의 시대에 인류를 이끌어낼 수 있는 것은 통합과 종합 능력입니다. 이 통합과 종합 능력을 이끄는 지도력은 저는 여성의 지도자에서 많이 배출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그런 점에서 오늘 수상하신 변 회장님과 그리고 윤주민 학생을 비롯한 우리 10명, 10명의 우리 새로운 대한민국의 여성의 지도자 후보분들께 다시 한번 축하 말씀드립니다.